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십 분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아침에 찍는 것 같습니다. 어, 새벽 사이 엄청난 변동성이 나왔죠. 뭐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 거의 십오일 다섯 시부터 시작이 됐죠. 네 시간 봉으로 장대 양봉으로 쭉쭉 올라가면서 전형적인 상승의 형태가 나왔습니다. 버틴다의 관점으로 유월까지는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주봉상 음봉을 주느냐 아니면 좀 더 빠져서 매수자리까지 주느냐의 차이만 있었을 뿐이고요. 결국은 올라간다라는 관점은 동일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은 유월까지든 박스권은 계속 이어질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결국 박스권이 이어진다는 소리는 차트가 전체적으로 횡보를 하면서 쏘는 알트들도 나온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는 흔히 이거를 선순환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침부터 오랜만에 빨간 불이 켜지는 그런 날이 되고 있습니다. 현 상황에서 투자자분들의 매수 시점이 가장 궁금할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제부터는 비트가 아닌 저는 alt만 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시작하기 앞서 어, 지난 영상에 대해서는 반드시 복기를 하고 가야 하기 때문에 이어서 비트의 상승분이 얼마나 남아있고 그리고 오늘 종합적으로 alt들을 어떤 걸 지금 매수해도 늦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항상 옆에 있으니까요. 어, 지난 영상에 사실상 뭐 모든 것들이 다 나와 있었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계속 말씀드렸을 게 뭐였냐면 구 분 전 영상을 계속 보면 답은 다 나와 있다. 그거를 꼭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 첫 번째가 이거였습니다.
하락까지 가는데 사 개월이었죠. 여기서 잘 보시면 정점을 찍고 하락으로 턴하는데 삼 개월, 사 개월이 들어요. 여기서 여기만 가는데 그 얘기는 결국 이걸 다 맞추기까지는 시간이 분명히 많이 필요하고요. 턴을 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더 늘어났고요. 더 늘어났죠. 지금 우리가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여기서 이제 중점으로 다뤘던 건 뭐였냐면 잘 아시다시피 이때 나왔던 구간 있죠. 이 구간들이 경기가 금리가 최고점을 찍을 때까지 기간인데 우리는 지금 최소한 오월까지 오 점 이오를 예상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직 사 점 칠오죠. 삼월 삼일 날 나오는 에프오엠씨 때도 또 영 점 이오를 인상을 한다고 하면 우리는 최소한 두 번에서 세 번에 대한 인상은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최소한 두 달 이상은 비트가 떨어지더라도 계속 매수를 해도 된다는 구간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돌아보면 경기 침체가 아니라 금리가 최종적으로 정점을 찍는 구간까지는 하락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우리는 정점까지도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그 이후에 정체되어 있는 기간만 하더라도 파월이 어느 정도 암시해줬죠. 바로 연말까지는 떨어뜨리지 않는다. 결국 확정된 것만 하더라도 유월까지는 떨어지지 않는데 경기 침체가 끝나는 구간까지 고려를 하도 육 개월을 더 플러스를 한다고 하면 최소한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떨어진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그게 이제 어, 저번 영상에서 나왔던 구간 중에 하나고, 또 이제 구 분대로 한번 돌려보시면 이제 정확하게 나오는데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딱 나와 있어요.
횡보적인 흐름이 거의 여기까지도 하반기까지는 버틴다라는 관점을 유지해 보면 지금 나오는 가장 많이 보는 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추가 상승 나오는 걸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이 볼린저 밴드가 여기까지 오는 상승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 이상은 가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결국 한 방의 상승이 더 남았다고 하면
자, 이게 무슨 소리인지 잘 봐야겠죠. 잘 보시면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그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죠. 그때가 월봉 흐름이었는데 지금 잘 보시면 어 지금 나와서 바로 눌림을 받고 올라가는 상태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얼마까지 갈 수 있는 영, 남아있는 거죠? 사천만 원이니까 이제 달러로 하면은 십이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더 남아있는 건데, 이 구간만 하더라도 사실상 얼마냐면 거의 이십팔 퍼센트예요. 근데 저는 여기까지는 솔직히는 열려있다고 보진 않고요. 어, 어디까지는 보고 있냐면 이십팔 케이, 달러로 보면 이십팔 케이거든요. 이십팔 케이면 어디죠? 장대 음봉이 떨어졌던 이 구간의 시작점이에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충분히 가도 큰 문제는 없다. 그리고 제가 월초 일월 일일 영상에서도 한번 다뤄드렸는데 그 영상의 포인트가 뭐였죠? 기억나시는 분 있으면 한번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은데, 라이브를 했다면 사실상 이런 걸 같이 호흡하면서 할 텐데 좀 아쉬운 것 같고요. 일 년 봉을 봐라. 일 년 봉상 월초부터 오르게 되면은 상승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십팔 케이. 여기죠? 여기입니다. 여기까지는 이어질 수 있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그 이상을 가기는 쉽지 않은 구조니까 올해 이거부터 가게 되면 나머지 시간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시간 끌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상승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기억이 납니다. 문득. 그래서 다시 돌아가자고 하면 일봉상으로는 현재 보면 이십팔 케이에 이렇게 선을 그어놨죠. 저항대입니다. 여기까지는 추가적으로 갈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사천 케이 이상의 상승은 여유가 나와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이어가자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여기 나왔던 구간의 이분의 일 지점까지 돌파를 하되 경기 침체가 끝나는 시점에 다시 턴을 해서 추가적인 하락으로 이어가는 N자, 이 N자 패턴으로 최종적으로 빠지는 흐름까지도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그러면
힌트는 다 나왔었죠. 뭐 힌트라고 하긴 그렇고 이제 방향성에 대해까지는 다 나왔다는 말이 맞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정확히 이어진다고 하면 이십팔 케이까지라고 했으니까 뭐 가, 가격상으로 사면 한 삼천육백만 원 잡을게요. 삼천육백만 원까지 잡는다고 하면 이 패턴 자체가 이제 이렇게 이어지는 거겠죠. 이제 여기서 이어지는 게 다시 이제 여기까지 보고 여기까지를 봐서 이제 오파로 보는 건데, 어, 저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까지는 제가 봤을 때 삼월, 삼월이 결국 영 점 이오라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왔으니까 여기 라인이잖아요. 여기 라인.
여기 라인까지 떨어지는데 여기 삼월에 도착을 하는 거예요. 삼월 그리고 또 다시 사월까지 버티는 걸 보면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그리고 짧게 어차피 사, 일, 이, 삼에서 삼 파와 사 파의 오 파가 항상 넘지 않고 쌍봉으로 가는 경우도 워낙 많기 때문에 시간을 끌어서 지금은 오월까지 버틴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시, 차트가 무너지는 흐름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올해가 끝나기 때문에 결국 지금 여기는 바닥이었다는 거는 뭐 이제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는 거고요. 그 다음 영상을 다시 이어가자고 하면
아, 나는 도대체 이런 거 이해하기도 쉽지 않고 어디서 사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요거만 봐라. 일단 월봉상으로는 지금 뭐 저점을 깨지 않고 고점으로 계속 이어지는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봉이 음봉으로 턴한 애들은 조정봉이기 때문에 사고, 그게 아니면 양봉으로 계속 상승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잡아야 할 거는요, 음봉을 먼저 간 애들 있죠. 그런 애들 먼저 잡아야 하는 게 가장 우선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월봉상 아직까지도 고점 돌파를 안 한 애들.
힌트 다 나왔죠? 주봉상 음봉인 애들부터 볼게요. 지금 어떻게 됐는지. 주봉상 음봉인 애들. 자, 지금 양봉으로 그냥 한 애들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더 많이 갔고요. 그 다음 지금 다 양봉인 애들 그리고 음봉인 애들 다 어떻게 했죠? 지금 다 말아 올렸죠. 음봉인 애들은 불안, 분할매수 그냥 해야 한다고 했죠. 썬더콜트는 다 음봉이었고요. 다 음봉이었죠. 윗꼬리 달고. 그리고 영상 후반부로 갈수록 또 힌트가 뭐가 나왔냐면 월봉 있죠. 월봉이 윗꼬리가 긴 애들은 지금 그냥 사야 한다. 왜냐면 시간이 이월은 버틴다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했죠. 제가. 윗꼬리가 길수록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또 다시 말아 올린다. 그래서 차트들이 지금 다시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왔고요. 지금 그러면 늦었냐라고 물어보시면 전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저 여기서 끝낼 거거든요. 그래야 빨리 받아보실 수 있고 이 장에 탈 수 있으니까. 월봉이 아직까지 일 번 월봉 아직까지 윗꼬리 있는 애들 있죠. 있다. 이거 찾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주봉이 음봉인 애들. 주봉이 음봉인데 아직 음봉에 고점을 넘기지 못한 애들은 추가적인 상승으로 고점을 넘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월봉이 직전 고점 넘지 못한 애들. 힌트를 드리자면 어느 정도 저는 힌트를 드렸는데요. 바로 텔레그램을 그래서 입증을 하라는 거예요. 그 하다 보면은 텔레그램 나와 있거든요. 텔레그램에 뭐가 있죠? 제가 힌트를 이미 드렸습니다. 스텔라도 아직 안 오른 듯하네요. 스텔라 잡아드렸어요. 스테, 예를 들어 스텔라라고 가정을 하는 이유가 스텔라 지금 월봉 고점 안 넘었죠. 이런 애들 찾으시라는 거고, 또 뭐였죠? 영상 또 돌아보면 스택스, 제가 스택스 잡아드렸는데 스택스도 지금 보면 몇 프로 올랐죠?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아, 이십 퍼센트 맞나요? 네. 지금 보면 양봉으로 꽂아놓고 있죠. 그냥 올리고 있고요. 제가 비트코인을 말씀드리면서 어디까지 볼 수 있다 했죠? 여기까지 볼 수 있다 했죠. 여기. 여기까지 볼 수 있다 했죠. 여기. 그러면 알트도 여기까지 가지 못한 애들은 여기까지 한 번에 쏜다는 얘기예요. 잘 보면 리퍼리움도 잘 보면 비트코인이 지금 하락했던 시점을 잘 보세요. 하락했던 기준으로 보는 게 나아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육일이에요. 유월 육일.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육일. 이때 음봉이 떨어졌던 지점까지 있죠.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육일. 그럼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라 보면 돼요. 여기, 여기 저항라인 있죠. 이거 다 돌파하고 있죠. 여기 이상은 사는 게 별로 안 좋고요. 그럼 윗꼬리를 달고, 달, 달 거기 때문에 그럼 월봉으로도 이미 다 넘었을 거예요. 그러면 월봉도 다 넘었죠. 그러면 다 어디에 부딪히고 있죠? 볼린저 밴드상 중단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이런 애들은 지금 사는 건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굳이 더 상승을 한다면 내가 먹을 수 없는 거다. 그러면 먹을 수 있는 걸 타는 게 좋겠죠. 지금 아아 토큰처럼 리퍼리움이 더 위로 간다고 하면 사셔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우리는 아직까지 저런 위험수당보다는 유월 육일 기준으로 못 넘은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을 빠르게 찾는 게 낫겠죠. 예를 들어 지금 유월 육일이면 이제 캐리 프로토콜은 저항을 막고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도 못 넘은 애들이 분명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있네요. 썬더코어도 지금 아직 안 남았고요. 빨리 지금 영상 보여드리는 이유도 이유입니다. 스토, 스톰엑스도 지금 남아있죠. 이런 코인들을 빨리 찾아서 빠르게 대응하는 게 가장 낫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당연히 들어가는 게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럼 손절선에 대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손절을 그러면 얼마로 잡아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시간 봉상 지금 상승형 차트가 나왔지만요. 지금 거래량은 분명히 올라갔지만 아직까지 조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음봉이 떨어졌을 때가 단기적인 조정에서는 매수 찬스일 수 있고요. 매수 찬스이지만 저항을 깨기는 쉽지 않은 구조예요. 다시 그러면 차트상으로 보면 얼마냐면 최대 삼천이십만 원 떨어지는 게 아니라면 이거는 그냥 매수 찬스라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삼천이십만 원이라면 일봉상으로 장대 양봉의 이분의 일보다 살짝 높은 금액입니다. 여기가 손절선이라 보면 돼요. 여기 여기까지는 최대 손절선 잡고, 만약에 손절을 벗어난다 그러면 어, 항상 어떻게 대응을 했죠? 오십 퍼센트 손절로 대응하고 떨어지면 다시 추가 매수로 대응. 이게 가장 중요하다. 영상 빠르게 올리는 게 중요하니까 빠르게 이렇게 대응할 수 있게끔 올려드릴게요. 또 변하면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영상으로 찾아뵙든가 오후에 또 바뀌면 변동성에 대해서 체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